얍삽이가 나왔어요. 지금 아이템을 쓰고 있어요. 지금 갑자기 연어 스틱을 꺼냈습니다. 자, 하오야, 지금 저 스틱.
오, 오 신나, 오 신나. 가시죠, 하스타님. 팬미팅 하러 가시죠. 뭐가 마음에 안 들어? 팬미팅 안 가. 타시죠. 자, 여기 깔아. 아, 출발하겠습니다. 이따 봬요. 안성 스타필. 하오님 편안하세요? 안전하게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와, 뭐, 야, 오늘 갈 수 있겠나 이거? 오늘 팬분들 드릴 선물. 자, 오늘 팬미팅 선물들. 자, 하오 티셔츠, 그 다음에 요거 라인 저주파 마사지, 그 다음에 하오토 엄청 많아요. 그리고 여기도 또 하오토. 하오야, 네 팬미팅 장소. 어허, 이쁘다.
어.
하오 신났다.
랄랄라. 오, 있어. 하오야, 가만히 안 있네.
<laughs> 찍어줄게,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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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대한민국에서 반려동물과 함께 쇼핑할 수 있는 스타필드 안성점에서 개최되는 SNS 스타견 첫 팬미팅. 자, 하오 팬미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좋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제가 누군지. 근데 이제 바깥에 계시는 분들은 도대체 저놈이 누군데 아까부터 마이크 잡고 왜 이렇게 떠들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네, 여러분들, 네, 연예인입니다. 네. 네, 연예인입니다. 네, 아, 지금, 네, 하오만 찍지 마시고 저 좀 찍어주십시오. 네, 이렇게 정말로 이 코로나 시국을 맞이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우리 하오를 보기 위해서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오를 보기 위해서 정말로 멀리서 왔다. 제일 멀리서 와주신 분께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는데, 자, 어디서 오셨나요? 아, 서울 서대문이요? 파주요? 오, 경북 상주요? 상주에서요. 하오를 보러. 미쳤습니까? 거기 유튜브 다 나오는데 그냥 치면 내려오는데 상주. 자, 좋습니다. 상주. 네, 상주에서 오신 분에게는 네, 라인 이렇게 참여만 해주셔도 저는 바로바로 선물 드리도록 하겠는데, 지금부터 정답을 아시는 분은요, 손을 들고 우리 하오의 이름 하오를 크게 외치시면 발언할 기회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는데, 하오가 스콘 맛집, 그쵸?
好。
커피숍을 항상 가는 곳이 있습니다. 약 4년 동안 열심히 다녔는데 그 여사장님은요, 4년 동안 하오의 이름을 뭘로 알고 있었을까요? 자, 정답은요? 하호 정답입니다. 예, 좋습니다. 어유. 자, 또 두 번째 문제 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요, 약간 난이도를 올릴게요. 자, <laughs> 여러분들 지금 하오TV 지금 검색하면서 지금 영상 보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자, 하오가 가장 좋아하는 생선은 뭘까요? 자, 좋습니다. 이쪽 먼저 정답은 연어 맞습니다. 예, 아니 선물 드린다는 게 너무 쉬워요. 자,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오가 좋아하는 연어 맛집이 있습니다. 그 맛집 상호명은? 자, 좋습니다. 자, 잠깐만 정답. 자, 정답은요? 우도 정답입니다. 예. 하오를 매일매일 관리하는 이 하오 아빠의 몸무게는 과연 몇 킬로일까요? 자, 뒤쪽에 먼저. 자, 몇 킬로요? 100킬로! 아닙니다. 자, 예전에 몸무게는 96! 아니에요. 자, 참고로 거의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0, 95, 95. 정말이요? 자, 정답입니다, 아버님. 아, 예, 95. 네, 좋습니다, 아버님. 자, 이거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앉아하세요. 자, 그리고 들어가세요. 하나, 둘, 그 정도요? 넷, 다섯, 한다고요? 와! 잠시만요. 가만히 계세요. 자, 앉아. 자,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laughs> 네, 걸음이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오, 자, 하나, 둘, 셋. 자, <laughs> 탈락. 자, 세 번 가시죠. 왠지 강형호 포스가 나는 우리 아버님. 자, 좋습니다. 자, 아! 몇 발자국? 하나, 둘. <laughs> 네, 왠지 쿵푸 팬더가 뒤 조심하시고요. 자! 이 하오 또 굿즈를 또 티를 입고, 네. 조심하세요. 고기, 오케이, 인정할게요. 거기서 성공하면 1등입니다. 준비! 아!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나는 이 바깥에 편하게 음악을 듣다가 음악이 꺼질 때 그때 옆에 하오가 있다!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다 페어플레이를 하고 계시네요. 웬만하면 페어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아, 지금 저쪽에서 얍삽이가 나왔어요. 저렇게 지금, 아, 정말로 많은 분들이 하오를 부르고 있습니다. 자, 하오야, 지금 저 스틱. 자, 저 같았으면 지금 제가 스틱 있으면 딴 데. 자서, 예. 와, 선물. <laughs> 아, 이렇게 정말로 이제 하오도 만져보면서 스킨십도 많이 했는데 주먹이라고요. 내가 주먹 낸다 그랬나? 그치, 남자는 주먹이에요, 그냥. 다 가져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가져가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중에서 네, 오늘 선물 못 받으시는 분들, 네, 이거 하오티, 네, 가져가시고, 네, 네. 못 받았어? 오케이. 자, 이렇게 오셔가지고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부터는 이제 하오랑 마음껏 또 사진 찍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